네, 국방부 물자관리과장입니다. 어, 먼저 좋은 그 정책 토론회 자리를 마련해 주신 민홍철 국방위원장님과 위성곤 의원님 그리고 강은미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특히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 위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논의되고 있는 정부 차원에서 논의되고 있는 군급식 개선 방향입니다. 어, 이 방향은 현재 그 국방부 안에 설치되어 있는 민간군 합동위원회에서 또 함께 논의되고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그 보고드리기 전에 간략하게 군급식에 대한 일반적인 현황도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어, 현재 저희 군급식은 연간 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연간 한 일조 이천억 정도의 예상 규모입니다. 그리고 현재 삼십칠만 명의 장병들에게 이천팔백오십팔 개 병영식당에서 현재 급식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널리 알려진 것처럼 국방부하고 농수협 간에 과거 오십 년 전에 천구백칠십 년 일월 삼십일 날 군 급식 품목 계획 생산 및 조달에 관한 협정서란 걸 체결을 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식재료 중에 저희가 농수축산물의 경우에는 연간 정해진 품목 그리고 그 품목에 대한 기준량에 따라서 구십칠 개 군납조합과 수의계약을 통해서 현재 농수축산물을 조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잘 아시는 바처럼 쌀은 저희가 농식품부로부터 정부 양곡을 유상 구매하고 있고요. 가공식품 같은 경우는 조달청을 통해서 경쟁계약을 통해서 조달을 하고 있습니다. 어, 추진 배경 보시겠습니다. 어, 현 군급식 체계는 지난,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지난 오십여 년간 큰 변화 없이 공급자 위주의 식재료 조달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 여러 번 말씀, 전문가분들께서도 말씀을 주셨듯이, 어, 지금의 군에서 장병들은 대부분 이천 년 또는 이천이 년생 여기가 주력입니다. 그 인원이 제일 많은데, 어, 이들은 이미 양질의 친환경 무상급식을 학교에서 경험한 세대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굉장히 다양한 요구 수준이 있고, 어, 먹거리에 대한 취향도 굉장히 다양화되어 있습니다. 어, 장병들의 다양한 요구 수준과 국민적 눈높이에 호응하지 못하는 현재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사월에 부실급식 사태가 일어난 이후에 국방부는 군과 함께 급식관리 개선 노력을 지속해왔습니다. 어, 금년도 하반기부터는 기존에 팔천칠백구십 원이던 급식비를 만 원으로 상향하는 조치를 시행을 했었고요. 어, 그 외에도 지휘관이 동석 식사를 하는 등 여러 가지 관리 개선 노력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예방격리 장병에 대한 부실급식 사례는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현 군 급식 체계의 다양한 문제점을 장병들의 기본권 차원에서 구조적으로 그리고 근본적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국민적 여론이 확산되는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육 개월 동안 군급식 체계와 관련된 부실급식 사태를 겪으면서 군급식이 어느 하나의 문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결합된 굉장히 복잡한 그리고 구조적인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고, 어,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몇 가지를, 어, 도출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장병들 급식에 대한 지휘관과 간부들의 관심이 부족한 것에 일차적 원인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어, 지휘관들은 물론 이제, 어, 다른, 다른 작전적 영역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책임을, 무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장병들의 급식 문제에 대해서는 이것은 지휘관의 영역이 아니라, 어, 군수참모나 급양관리관이나 조리 인력의 영역이라고, 어, 인식했고, 어, 부실급식 사태가 벌어지는 것은 단순한 일상적인 실수 정도로 이렇게 인식하던 경향들이 강했습니다. 어, 따라서, 어, 국방부 차원에서는 앞으로 장병의 급식 운영, 급식 관리를 부대 평가, 지휘관에 대한 평가의 한 요소로 반영하는 등, 어, 지휘관과 간부들의 관심을 제고할 수 있는 평가 체계를 구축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또, 또 하나의 큰 원인으로 많이 지적된 것은 국회 언론에서 많이 지적해 주셨듯이 학교 급식 대비의 낮은 기본 급식비입니다. 어, 가장 비슷한 연령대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고등학생인데, 고등학생은 한 끼가 식재료비만 기준입니다. 삼천육백이십오 원입니다. 어, 다만 장병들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신체 활동량이 고등학생보다 훨씬 많습니다. 군사훈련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신체 활동이 많고, 따라서 군에서는 일일 필요 칼로리를 삼천 칼로리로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은 이천칠백 칼로리인데, 어, 칼로리까지 비교해보면, 어, 상당히 기본 급식비가 적게 반영되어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금년 칠월부터 저희가 팔천칠백구십 원에서 만 원으로 긴급히 인상하는 조치를 시행해서 현재 진행을, 어, 급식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또한 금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농수축산물의 물가상승률이 십일 퍼센트가 넘는 일이 벌어져서 사실은 기본급식비 인상의 효과도 상당히, 어, 저감된 상황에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조리병 중심의 조리 인력 구조입니다. 어, 학교는 민간 조리원, 민간 조리사분들이 조리를 해주는 반면 군은 그 특성상 조리병이 조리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어, 그런데 과거, 어, 많은 선배님들이 군대 생활을 하실 때는 조리병이 선호보직이었습니다. 어, 반면 지금은, 어, 어느 장병도 조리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조리병은 기피보직입니다. 어, 너무나 당연한 것이 주말 없이 월화수목 금금금을 하루 세 끼를 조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또 다른 일반적인 장병들에 비해서 훨씬 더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그리고 저녁 늦게까지 근무를 합니다. 저희가, 어, 몇 개 부대를 조사를 해보니 한 일 점 오 배 이상 더 근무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고, 또 조리 전문성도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조리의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어, 실제로 조리 관련 학과라든가 조리 경험이 있는 자원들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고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의 병사들은, 어, 집에서 칼질을 한번 해보지 않은 병사들이 조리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전처리되거나 반가공된, 그리고 간편하게 간략하게 데워만 먹으면 먹을 수 있는 그런 전처리된 식자재, 식자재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다는 측면을 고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또한 당연히 민간 대비 조리 인력도 부족한 실정입니다. 어, 군은 일일 세 끼를 주말 없이 계속해야 되고 백오십 명 부대를 기준으로 하면 조리병 두 명과 민간조리원 한 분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고요. 학교는 백오십 명의 학교로지만 뭐 하루에 중식 한 끼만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조리사 한 분과 조리원 두 명이 배치되어 있는 걸로 저희가 비교를 해보면, 어, 군내 조리 인력의 부족 현상은 일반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취사장 시설도 매우 낙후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 조리기구 역시 매우 부족해서 조리병들로서는 상당한 그 전처리에 들어가는 그 시간, 비용, 업무 부담 뭐 이런 것들이 가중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또한 문제점으로 대두됐던 것이 공급자 위주의 조달 체계입니다. 타 단체 급식에 비해서 군은 제한된 식재료와 정해진 기준량에 따라서 급양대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전군에. 어, 십사 개 별로 표준식단을 편성해서 군단급 삼만 명 병력이 동일한 표준식단에 따라서 같은 메뉴로 급식 중에 있습니다. 어, 어느, 어느, 그러니까 먼저 식단을 편성하고 거기에 따른 식재료를 구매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구조인데요. 어, 군대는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았던 겁니다. 어, 먼저 식재료가 결정된 것을 기초로 표준 식단을 편성하고 동일한 급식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장병들의 선호 반영은 제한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또한 요즘 어, 엠지세대 장병들은 수산물, 쌀 가공식품, 흰우유 같이 비선호 품목이 명확합니다. 저희가 매년 외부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어, 장병 급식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수산물의 만족도가 항상 낮고요. 어, 쌀이 포함된 그 식품에 대해서도 장병들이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 흰우유 역시 하루에 한 개 이상 연간 삼백구십삼 회를 의무급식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또한 중소기업자 간 제한 경쟁으로 상당수 물품이 묶여 있습니다. 특히 급식은 마흔, 마흔세 개 품목이 묶여 있는데 어, 음식의 맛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장류, 된장, 고추장, 간장 등 이런 것들이 전부 중기간 경쟁으로 어, 묶여 있어서 어, 장병들이 학교나 집에서 먹던 익숙한 맛의 제품들을 어, 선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 또한 보훈복지단체 수의계약이 어, 거의 천억 규모의 예산이 묶여 있습니다. 급식은 물론 그 비율은 작습니다. 한 백육십사억 정도 규모지만 어, 피복료는 거의 천억에 가까운 금액이 보훈복지단체 수의계약 물량을 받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정부 차원에서 현재 논의되고 있는 개선 방향에 대해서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어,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지휘관 중심의 군 급식 운영 체계를 강화하는 쪽입니다. 어, 요거는 저희가 이제 민간군 합동위를 논의를 하면서 약간 타이틀이나 이런 것은 바꿔졌습니다만은, 어, 일단 지휘관이 중심이 되는 군 직영 급식을 원칙으로 추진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군의 부대 병영식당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단급 제대에서 군이 직영한다라는 것을 원칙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어, 다만 저희가 지속적으로 병력 자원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팔 년 정도 되면 현재 이십 대 인구 비율은 거의 반으로 줄어듭니다. 어, 그리고 취사장병 여건 같은 것을 고려하면 저희가 조리병 대신에 순수하게 민간 조리원만으로 운영하는 식당, 학교처럼, 그리고, 어, 육군훈련소 같은 대규모 교육훈련 기관 같은 경우는 연간의 식수 인원이 거의 십만 명이 넘는 식수 인원이 오 주, 육 주 단위로 단기간에 돌아가게 됩니다. 어, 실제 육군훈련소 식당을 방문해 보신 분들은, 어, 민간 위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어, 이런 대규모 교육훈련 기관에 대해서는 민간 위탁은 하나의 대안적 방안으로 저희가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한 실제로 조리병들이, 어, 기피하다 보니 실제로 이런 대규모 교육훈련 기관에서, 어, 조리를 하고자 하는 병사들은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군내 부족한 조리 인력을 확충하고 조리 환경을 개선하는 쪽입니다. 어, 작년에 부실급식 사태를 겪으면서 어, 재정당국과 긴밀히 협조해서 현재 영양사도 사십칠 명 사단급 부대에 다 배치할 수 있을 정도의 영양사를 현재 추가 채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현재 한 이천이백 명쯤 되는 민간 조리원도 내년에 구백십여 명이 증원돼서, 어, 또한 예산 반영이 다 되었습니다. 어, 조리 인력을 저희가 충분히 확보하고 또한 조리 인력별로 급양관계관, 민간조리원, 영양사, 조리병 등 인력별 역할을 명확히 하고 또 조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위생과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취사장 시설을 개선을 하고 조리 도구도 지속적으로 확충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장병, 조리병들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대형, 중형 오분기를 작년에 한 백억 이상의 예산을 추가 확보해서 각 식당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사항입니다. 조달체계 개선입니다. 어, 장병들 만족도를 높이고 건강한 양질의 식단 제공을 위해서는 저희가 먼저 식단을 먼저 편성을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영양사가 사단별로 배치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별 선식단 편성이 제한되었습니다. 이제, 어, 이제 영양사가 새로 배치되면 먼저 장병들 선호를 반영하는, 그리고 장병들이 직접 참여하는 장병 참여형의 식단을 편성한 후에 필요한 식자재를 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구십칠 개 소수 군납조합들만 참여했던 이런 독점적인 공급 구조는 개선해서 식단 편성 제대가, 어, 공급자에 대한 선택권을 가질 수 있는 수요자 중심의 조달 체계로 제도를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라서 기존 군납조합을 배제하는 체계가 아니고 기존 군납조합도 얼마든지, 어, 좋은 조건과 품목을 제시를 하시면, 어, 선택이 가능한 체제가 되겠습니다. 또한 식재료 조달 시에 국내산과 지역산 농산, 농산물의 사용을 우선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접경지역 같은 경우는 접경지역 특별법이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배려하고, 어, 그 국내산 원칙을 지켜나감으로써, 어, 군급식과 관련된 예산이, 어, 국내 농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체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번째 사항입니다. 기타 군에만 어, 군에만 존재했던 매우 불합리한 군급식의 관행들이 있습니다. 어, 완제품 김치 대신에 임가공 김치를 조달하고 있고요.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만, 어, 쌀 가공, 쌀 함유량이 의무적으로, 어, 쌀 케이크, 어, 떡, 쌀국수 등에 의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흰우유 같은 급식의 의무, 그리고 축산물도 어, 장병들이 원하는 용도별, 부위별 계약이 아니라 마리당 계약 등 군, 그간 군 급식에만 적용됐던 불합, 불합리한 관행들을 어, 단계적으로 축소 폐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부처와 관계부처들과 협의가 긴밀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국방부는 어, 이십이 년부터 한꺼번에 폐지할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마는 총리실 주관으로 어, 관계부처 협의에 따라서 연차별, 단계별로 폐지 축소하는 방향으로 어, 논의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자 간 제한 경쟁, 보훈복지단체 수의계약 등 이런 장병들의 생활여건, 의식주 기본권 개선과 상충되는 기존 제도와 관행도 단계적으로 완화와 폐지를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다만 기존의 보훈복지단체 등에 대해서는 정부 차원에서 대체 지원 방안에 대해서 현재 논의 중에 있습니다. 어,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식재료 물가 상승률과 연동한 기본급식비의 인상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식재료를 조달하고 다양한 메뉴를 편성하고 또한 충분한 양의 국내산 식재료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급식비를 이천이십사 년 만 오천 원 수준으로 인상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십사 년 이후에는 식재료 물가 상승률 이상 수준으로 인상을 함으로써 물가 인상으로 인한 급식비 저하 효과가 발생하지 않도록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한 푸드트럭 배달과 같은 급식 혁신사업, 자율운영 분식비 등은 기본급식비와는 구분해서 반영함으로써 장병들의 기본급식이 내실 있게 추진될 수 있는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과장님 발표 감사합니다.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